야, 이거 그러면은 눈 나쁘면 다시 재수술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재수술?
안 돼. 별일 있으면은 오늘로써 백앤아를 해체한다.
가가 백앤아가!
백현.
아니에요! 비엔나들, 며칠 전에 오빠가 라식 수술을 했잖아요. 근데 눈이 잘 안 보인대요.
아, 여러분 큰일 났어요. 어제부턴가 갑자기 눈이 엄청나게 안 좋아졌어요. 원래 되게 말끔하게 보였거든?
어. 어.
근데 지금 어떻게 보이냐면은 원래는
응? 응?
아름, 돼지 이렇게 깔끔하게 보였는데 이게 지금 아름, 돼지,
어. 아, 어. 어.
아르 돼지.
어? 이렇게 보인다고?
아름 이렇게 보인다니까?
어? 이거 너무 심각한 문제인데? 그럼 눈이 잘 안 보인다는 거잖아.
아, 지금 안 보여.
안 되겠어. 아니야, 그래도 오빠가 착각하는 걸 수도 있어. 우리 한번 시력 검사를 해보자.
시력 검사를 해보자고?
응.
아, 그래, 한번 해보자고.
오케이, 좋았어. 짜잔! 제가 오빠를 위해서 시력 검사표를 샀습니다. 자, 오빠 한번 해보자.
근데 이거 아름아, 진짜 안 보이면은 나 재수술해야 될 수도 있어.
뭐? 재수술? 아니야. 저번에 이거 했을 때 엄청 잘했잖아. 이번에도 할 수 있어.
그럼 한번 해볼게.
자.
해볼게.
바로 0.6으로 간다. 자, 이거.
자, 6.
오, 좋았어. 이거.
여기 지금도 별로 안 보이는데? 4,
오, 그 다음에 이거.
7.
오, 그래, 나랑 괜찮아. 이거.
왼쪽.
어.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아니야, 그래서, 예. 아니야, 그래, 알겠어.
빨리, 빨리, 빨리.
이거는.
나비.
좋았어. 자, 1.2로 간다.
안 보여.
이거는.
안 보여.
이거든.
안 보여.
이거.
헐.
안 보여?
대박. 나 여기 근데 여기가 원래 잘 보이는 데고 안 보이는 데는 여긴데?
근데 거기가 안 보인다고?
오! 영상 찍으면서 또 새롭게 알았어. 왼쪽도 안 보여.
아니야, 눈 바꿔봐, 눈 바꿔봐.
알겠어, 알겠어.
눈 바꿔. 자, 이거.
차.
좋아.
나비.
자, 바로 0.9로 간다.
위에.
응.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이거는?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1.0인데? 이거는?
4.
이거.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오빠!
어떡해. 아니야, 잠깐만 기다려봐. 인공 눈물을 넣고서 하면 잘 보일 수도 있어.
어. 응, 그래.
이야!
오케이, 좋았어. 자, 이제 해보자. 자, 바로 1.0으로 이거.
안 보여.
어? 인공눈물 넣으면은 그래도 일시적으로 잘 보이는데? 이거.
안 보여.
이거.
안 보여.
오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안 보이기 시작했다니까?
이렇게 된 거 남은 한 가지 방법이 있어.
뭐?
그건 바로 오이!
어?
오빠, 내가 말했지. 수술한 다음에 오이를 잘 먹어줘야지 눈이 맑아지고 눈이 좋아진다고. 아, 근데 오빠 별로 안 먹었지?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오이 먹으면 눈이 좋아질 수도 있어.
그런 거야?
그래.
어.
응. 응, 그래, 다 먹어, 다 먹어. 응, 맛있어? 어때? 눈이 좀 좋아지는 것 같지? 응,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해보자, 해보자. 오빠 이제 오이 먹었으니까 이거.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안 되겠다, 오빠. 빨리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아.
아, 여러분, 지금 이럴 게 아니라 지금 근데 너무 늦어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빨리 병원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응. 그래, 내일 아침 빨리 가보자. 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뭐가 그렇게 신나. 나 지금 너무 무섭다고.
요즘 날씨가 너무 좋잖아. 아, 좋다.
야, 지금이라도 갈래, 아름아.
아니, 어딜 가. 어? 정확하게 검사 받고 눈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알아봐야지. 오빠 이제 큰일 났어. 이거 눈 이렇게 까 뒤집고 이렇게 해서 검사하면.
야, 이거 그러면은 눈 나쁘면 다시 재수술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재수술?
눈 다시 빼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물로 씻고서 다시 끼고서.
그럴만한데. 오. 그럼 또 유튜브 찍으면 되겠다. 응. <laughs> 아니야, 별일 없을 거야.
그러겠지?
별일
여러분, 저 별일 없겠죠? 안 돼. 별일 있으면은 오늘로써 백앤아 해체할래.
아니야, 별일 없을 거야. 별일 없을 거야.
그래?
응.
나 부른다. 나 갔다 올게.
오빠 갔다 와. 바이바이.
아, 지금 처방전을 이렇게 받아서 나왔어.
뭐래?
눈에 이상이 없대.
이상이 없다고? 뿌옇게 보이는데?
그래. 뿌옇게 보이긴 하는데 시력은 1.5로 올라갔습니다.
어. 응?
양쪽 다 1.5로 지금 올라갔어.
오빠가 그거 검사하는 표 외워간 거 아니야?
모르겠다. 일단 건너자.
아, 그래. 어쨌든 뭐 병원에서 괜찮다니까 뭐.
그래서 3개월 뒤에 다시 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병원에서 인공눈물 잘 넣으라고 해가지고.
그래, 내가 그거 30분마다 한 번씩 넣으라 그랬잖아. 내 말 안 듣고 그러다가 이렇게 뿌옇게 보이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지?
맞긴 해.
으, 정말.
일단은 가가지고 약국 가서 인공눈물 빨리 사도록 하자.
어. 아, 그래.
이래서 아름이 말을 꼭 들어야 된다니까. 잔소리라고 생각하면 안 돼. 늘 습관적으로 이렇게 넣어야 된다.
엄백현님 약 드릴게요.
네.
이것도 계산해 주세요.
같이 해드릴까요? 네, 네, 네.
네, 같이 해드릴게요. 요거 지금 방금 결제 안 됐거든요. 요거 영수증 필요하신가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아, 신난다, 젤리.
아, 젤리 뭐냐고, 내 약 사는데.
원래 약국에선 이런 거 하나씩 사줘야 되는 거야.
저희는 이제 몸이 별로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어디 간다?
일하러 간다.
일하러 가자.
<laughs>
일하러 갑시다.
예.
여러분, 저희는 지금 일하러 여기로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바로
따다다다다다다 롯데월드!
롯데월드! 와, 와가 아니야. 사실은요, 여러분, 오늘 거울미로를 찍으려고 롯데월드에 왔는데
촬영이 안 된대요, 여러분.
촬영이 안 된대. 아, 그럼 그냥 가자.
아, 뭘 가, 오빠. 롯데월드까지 왔는데.
왜?
놀이공원이면은 추러스 정도는 하나 먹고 가야지.
추러스가 어디 파는데? 야, 나 눈도 잘 안 보인다고.
걱정 마, 오빠. 날 따라와. 잡아.
알았어.
가자. 짜잔! 와, 여러분, 지금 롯데월드에 사람이 진짜 많아요.
사람이 엄청 많아. 그리고 팬한테도 몇 명 걸려가지고 스티커 사진도 이렇게 같이 찍어드렸습니다.
맛있다. 역시 놀이공원에서는 이걸 먹어야 돼.
나 원래 이러고 먹으려고 온 게 아니잖아.
그렇긴 하지만.
집까지 2시간 걸리거든요, 지금. 가뜩이나 눈도 잘 안 보이는데.
그래, 오빠. 내가 이거 가려줄게, 좀.
그래, 그럼 이제 다시 집으로 일하러 가겠습니다.
우리 집 가?
가자. 자, 여러분, 저희가 롯데월드도 갔다 오고 병원도 갔다 오고 이제 지금 집에 왔습니다. 일단은 병원에서는 정상이라고 하는데 한 달 정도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비엔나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 오빠 힘내라고 댓글 써주세요, 비엔나들.
너무 고마워. 그러면 우리는 비엔나들 매일 행복해야 되니까 늘 건강하고 즐거운 모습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안녕!
눈 건강 관리 잘해야 돼, 얘들아. 어?